양천구와 20년간 자매결연을 맺어온 중국 장춘시 조양구의 대표단이 지난 27일과 28일 양일간 양천구를 방문했습니다. 부구장 등 6명으로 구성된 조양구 대표단은 방문 첫날 양천 자원회수시설을 둘러보고 공식 환영식을 통해 교류계획서를 교환한 후 양천구의회를 방문했습니다. 둘째 날은 의료서비스 교류 증진을 위해 양천장애인종합복지관과 이대목동병원을 시찰했습니다. 이번 방문을 통해 양천구와 조양구 대표단은 경제, 문화, 의료보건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협력을 도모하고 상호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. 김수영 양천구청장은 조양구와 우호 협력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여 모범적이고 실질적인 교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